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 운명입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 한번 식재하려고 찾아왔어요. 오늘 식재할 아이는요, 여러분, 여러분이 다 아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가 누굴까요? 오늘도 퀴즈 내볼까요? 자, 일 번 개나리, 이 번 어큐라, 삼 번 아이큐? <laughs> 자, 요거는 어큐라예요. 이제 어큐라인데 지금 오늘 요렇게 읍내 꽃집분에다가 심을 건데 요렇게 한번 모양만 보여드릴게요. 엄청 이쁘죠? 이렇게 심을 거예요. 근데 이 아이가 이제 하나당 분지를 잘하는 아이여가지고요. 이제 삼 두지만 육 두가 되는 게 금방일 거예요. 그래가지고 소복하게 하려고 요렇게 수형을 잡아볼 거랍니다. 예쁘죠? 요거 어, 다 분, 저기 뿌리 정리 다 됐으니까요. 이제 흙 먼저 채워볼게요. 자, 자, <laughs> 자, 짜소리만 하고 아직 안 하고 있죠? 자, 자, <laughs> 자, 가위질 하고 있어요. 자, 자, 어쿠야, 됐어요. 자, 여기 있습니다. 네, 날이면 날마다 오는 분갈이가 아닙니다. 내 운명에는 날이면 날마다 오잖아요. <laughs> 자, 어디 앞에 이렇게가 예쁘나 저렇게가 예쁘나 그렇긴 한데 얘가 너무 높다. 자, 높아요, 높아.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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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두 개, 하나, 두 개, 두 개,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뿌리가 한 개도 없으니까 그냥 쏙 심네요. 쏙 들어갔어요. 자, 와, 쏙 들어갔어요. 자, 바로 이게 분갈이하는 묘미죠. 자, 톡톡톡톡 살짝 공기 좀 빼주고요. 톡톡톡톡. 벌써 다 심었어요. 우와, 오늘 영상 너무 짧을 것 같다. 벌써 다 심어버렸어요. 예뻐요, 예뻐. 어떡하면 좋아요? 예뻐요, 예뻐. 근데 영상이 삼 분도 안 걸리게 생겼어요. 큰일 났네. <laughs> 너무 쉽게 심어가지고 이거 거저먹는 방송이에요. 어떡하지요? 하나 더 심어야 되나요? 자, 그러면 한 개 더 예쁜 거 하나 더 심어볼게요. 여러분들 또 기대해도 좋은 예쁜 다육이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자, 하나 더 심어볼게요. 자, 와, 어큐라, 어큐라 너무 이쁩니다. 자, 여기 잠깐 올려놓고, 자, 지금 이제 또 식재 라인은요. 짜자잔! 이거는요, 하트볼이에요. 우리 선인장 다육식물원에서 연구해가지고 만들었대요. 자, 하트 하트 하죠? 저 보이시죠? 하트 하트? 약간 돼지코 같은 느낌도 있고요. 요렇게 요렇게. 자, 하트 하트 하죠? 요거 예쁜 분에다가 심을 건데요. 어떤 예쁜 분이냐 기대하시라. 짜자잔! 요 본본분에다가 심을 거예요. 제가 아이고야 이거 찜하느라고 힘들었습니다. 네, 자, 요렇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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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 좀 봐. 와, 요렇게. 자, 스르르 털리죠? 자, 스르르 털립니다. 이거 그냥 안 털고 그냥 그대로 묻어서 심을게요. 어머나, 여기 애기 나와요. 어떡하면 좋아요. 애기 미쳤나봐. 어떡해, 사장님 빨리 와요. 달려와요. 여러분.
아, 이번에 저희 판매한 하트볼에 다 애기 나와요.
어, 미쳤어. 아니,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전부 다.
지금 이거 모모다육에서 하트볼이거든요. 나는 여기가 그 짱언니 거, 짱현, 짱이맘님 거 보니까 여기가 분지를 하더라고. 그래서 와, 분지한 걸 할 거 그랬나? 나 저 그랬거든요. 세상 이거 벗겨봤더니 이게 한 개, 두 개, 세 개, 몇 개야 지금 이게.
이제 거기 못 심는다, 이제.
어, 이게 어떡해 진짜.
<laughs> 어, 이제 못 심는다?
여기, 여러분 나 여기 여기다 심을라 했단 말이야. 이거 어떡해. 나 화분 찾아갖고 와야 돼. 근데 너무 이쁘다 사장님. 어떡해. 어떡하면 좋아. 나 어떡하라는 거야. <laughs> 봐봐, 이쁘죠?
이번에 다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거 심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어떡해. 여러분 잠깐만요.
예.
여러분 다육이 <laughs> 화분 찾아왔어요. 아우 정말 애기들이 뽀글뽀글 해가지고 너무 당황했어요. 어떡해요 여러분. 모모다육에서 하트볼 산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이런 거 보셨나요? 어떻게 이런 걸 공유를 하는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찍는 이유가 이런 게 그냥 누구한테 말을 하고 싶고 자랑을 하고 싶은데 이 말할 사람이 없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신기한 거를 알려드린답니다. 아이고야, 하트볼이 밑에가 어떻게 이게 애기가 보글보글 할 수가 있어요. 진짜 지금 애기가 밑에서 네 개 정도 제가 봤거든요. 대단하죠. 그래서 제가 아까침에 입구가 요 코딱지만한 거 요거 했다가요. 지금 애기 나올 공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 이렇게 넓어졌답니다. 아, 정말 너무 깜짝 놀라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마치 있잖아요. 로또가 당첨 일억 뭐 몇억짜리 아니고 그 있잖아. 그 십만 원짜리 당첨된 느낌? 로또 십만 원.
가볍게 쓸 수 있는.
어, 가볍게 쓸 수 있는.
가볍게 쓸 수 있는.
그리고 약간 흥청망청 누구한테나 좀 쏠 수 있는 금액?
그렇지.
<laughs> 와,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너무 이쁘죠? 어떡해, 어떡해. 그리고 지금 뿌리도 너무 좋고요. 애기가 물이 좀 쪼글쪼글해요. 그래갖고 물 바로 줘도 될 것 같은 컨디션이에요. 자, 이렇게 바로. 자. 음, 음, 하트볼, 어우, 귀엽다, 이쁘다만 생각했는데, 아우, 제가 이렇게 직접 품어보니까요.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쁩니다. 자, 자, 와, 이거 이 살짝 흙 살짝 눌러 담을 때 조심하셔야 돼. 이거 또 새끼까지 또 쳐버릴 수 있어요. 살살 살살 달래가면서. 자, 콩콩. 자, 콩콩 했습니다. 와, 예쁘다. 어, 예쁘다. 어떻게, 어, 좀 <laughs> 납작이가 됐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어, 사장님, 근데 하트볼이 목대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옆으로 막 퍼지는 수형일 것 같죠? 목대 별로 없을 것 같죠?
저 처음이잖아요.
어, 그러죠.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렇지만 왠지 느낌 우리 맞춰보는 거야. 그래서 일 년 후에 누가 맞았나 보는 거야.
하트볼?
<laughs> 옆, 응.
제 생각에는 막 위로 웃자라지는 않을 거예요.
어, 저도 옆으로 애기들을 막 달 것 같거든요.
음,
군생수형으로. 응.
음, 그럴 것 같아요, 맞아.
자, 요렇게, 아, 이쁘게. 자, 이제 심었습니다. 애기들이 이 마사에 무거워갖고 못 나오진 않죠, 사장님?
아, 그럼요.
<laughs> 삐죽삐죽 나오죠?
나오려면 나와요.
나올 놈은 나오죠?
그거 못 뚫는 놈은, 어, 한 놈이야.
죽어도 돼? <laughs> 힘, 어, 힘, 힘이 없죠?
걔는 박스가 없어. 음, 그럼.
자, 이거 못 들으면 안 나와도 된단다.
그럼요.
자, 이렇게 무거운 마사를 살짝 이렇게 하고. 어떻게 너무 이뻐요. 여러분, 제가 한 영상에 영상이 너무 짧아가지고 하나 더 했는데 이렇게 깜짝 놀랐습니다. 영상이 이제 길어진 건 아닌가 싶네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어떻게 하면 좋아. 자, 요렇게 어큐라. 자, 요거 어큐라, 요거 하트볼입니다. 하트볼. 자, 어큐라도 너무 이쁘죠? 이제 색깔이 약간 요거는 탁한데 갈색 같은 예쁜 병이, 그, 어, 분이고요. 요거는 요렇게 꽃 모양의 우리 옛날에 그, 옛날 그 오래된 그 화조도 막 이런 거 있죠. 그런데 나오는 꽃그림 같아요. 네. 와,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laughs> 오늘, 어, 우리 내운명이가 너무 깨방정, <laughs> 깨방정을 했네요. 어, 하트볼에 애기가 나오는 걸 보고 여러분도 아마 집에서 이렇게 열어보다가 새끼 나오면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오늘도 영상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